어릴 적 리틀 야구를 시작으로 전문적으로 선수 생활을 시작한 배지환은 뛰어난 타격 실력으로 여러 고등학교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지만 본인의 고향인 대구의 야구 명문 경북고등학교로 진학했습니다. 배지환은 고교 1학년 때부터 타격 능력을 인정받아 팀의 1번 타자이자 주전 유격수로 자리 잡았고 당시 졸업반이던 최충연, 박세진, 문성주와 함께 봉황대기 우승 멤버로 활약했습니다. 배지환의 고교 3년 동안의 성적을 보면 타격 성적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3학년이던 2017년은 타율 4할 7푼 4리, OPS 1.198을 기록하는 등 미친 타격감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성적으로 배지환은 고교 최고 타자에게 수여하는 이영민 타격상을 수상했고 2017년도 청소년 대표팀에도 발탁되었습니다. 배지환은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되어 1번 유격수로 출전했으며 대한민국의 국제대회 준우승에 기여했습니다. 당시 국제대회에 많은 해외 스카우트가 파견되었는데 유격수 치고는 큰 신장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수비력과 기동성 그리고 타격 능력까지 갖춘 배지환을 공수주 두루 갖춘 좋은 유망주로 평가했고 이는 배지환이 미국에 바로 진출하는 데 있어 큰 역할을 했습니다. 2017년 고교리그 유격수 자리에서 최고의 타격을 보여주며 내야수 최대어로 평가받던 배지환은 신인 드래프트 상위 라운드 지명에 유력했지만 당시 투수로서 미친 활약을 보여준 최채흥에게 밀리며 삼성 라이온즈의 1차 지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배지환은 2차 지명에서도 상위 라운드를 강백호, 양창섭, 이승헌 등에 밀릴 것으로 예상되어 2차 드래프트 직전 미국 진출을 발표했습니다. 배지환이 상위 라운드에서 밀렸던 2018 신인 드래프트 상위 라운드 지명 선수 중 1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선수로는 곽빈, 안우진, 김민, 최채흥, 김시훈, 한동희, 강백호, 양창섭, 이승헌, 김형준, 박신지, 정철원, 이재원, 정은원 등 많은 선수들이 있고 하위 라운드 지명 선수들도 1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문성주, 신민혁, 김영규, 이원석, 김무신, 전민재, 정보근, 송찬의 등의 선수들이 하위 라운드에 지명됐지만 지금도 1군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유독 2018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된 선수들이 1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선수들 중 가장 많은 연봉으로 계약한 선수는 강백호이며 2025년 기준 7억 원을 받고 있습니다. 당시 KBO 지명을 뿌리치고 미국 직행을 선택한 배지환은 현재 얼마의 연봉을 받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배지환은 2025년 기준 80만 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으며 이 금액을 환화로 환전하면 현재 환율 기준 11억 6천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다만 해당 연봉은 메이저리그 경기에 출전할 경우에 해당되며 마이너로 내려가는 기간 동안은 급여가 미친 듯이 깎입니다. 여튼 미국 직행을 선택한 배지환은 2017년 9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와 30만 달러에 계약했으나 애틀랜타 국제계약 불법 스캔들이 터졌고 배지환은 이 사건에 직접 연루되었습니다. 애틀랜타 배지환의 계약은 공식 30만 달러에 뒷돈 30만 달러가 추가된 총 60만 달러의 불법 계약임이 확인되어 최종적으로 배지환은 단 한 푼도 받지 못하고 계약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미국 직행을 선택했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올 수 없게 된 배지환은 일본 독립리그 트라이아웃에 참가해 합격했지만 곧바로 피츠버그에서 더 좋은 계약 조건이 들어와 일본과의 계약을 하지 않고 피츠버그와 125만 달러의 계약을 진행했습니다. 피츠버그와의 계약은 애틀랜타의 계약보다 훨씬 좋은 계약이었으며 미국에 직행한 한국 선수들 중 역대 6위에 해당하는 계약이었습니다. 100만 달러가 넘는 계약 규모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미국 스카우트들은 배지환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했고 특히 피츠버그가 가장 크게 베팅하며 영입 경쟁에서 승리해 배지환을 데리고 왔습니다. 배지환은 2018 시즌 마이너리그 루키 레벨 데뷔 이후 초반 부진했으나 7월에는 4할대 타율을 기록하며 탈루키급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리드오프와 주전 유격수 자리를 차지했으나 출전 경기 수에 비해 실책이 너무 많다는 문제도 보여줬습니다. 이후 시즌 막판으로 갈수록 출장이 뜸하고 성적도 하락세를 탄 끝에 시즌 종료 시점 타율 2할 7푼 1리, 0홈런, OPS 0.714로 기대에 비해 낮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2019 시즌은 싱글 A로 승격되었고 본격적으로 내야수 유틸리티로 육성되기 시작합니다. 2루와 유격수를 오가면서 경기에 출전한 지 5일 만에 과거 2017년 12월에 저질렀던 데이트 폭력으로 인해 한국에서는 2018년 10월 대구지검으로부터 200만원 약식 기소되었으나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으며 죄질이 가볍지 않다고 여겨 30경기 출장 정지를 부여했습니다. 이에 배지환은 한 달 넘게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출장 정지 징계가 풀리자마자 곧바로 복귀해 2루와 유격수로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유격수 수비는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불안했고 210이닝 동안 11개의 실책을 기록했으나 2루수로서는 상당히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며 300이닝 동안 1개의 실책만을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구단 유망주 랭킹 8위까지 오르고 마이너리그 2루수 부문 탑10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2019 시즌 배지환은 싱글 A에 86경기 출전해 타율 3할 2푼 3리, OPS 0.833, 31도루를 기록하며 지난 시즌보다 상위 리그에 출전했음에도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2020 시즌은 코로나19로 인해 마이너리그가 개막하지 않아 공식 출전 기록은 없습니다. 21 시즌은 더블 A로 승격했으며 내야 유틸리티뿐만 아니라 외야도 겸업하며 본인의 가치를 더 끌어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즌 초반 부진과 부상으로 날려먹은 경기들이 아쉽지만 지난 두 시즌 동안 단 한 개도 때려내지 못한 홈런은 더블 A에서 7개나 기록하며 장타력이 크게 향상된 점과 리드오프 자리를 계속 놓치지 않고 있는 점, 그리고 중견수 출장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 점을 봤을 때 한 단계 레벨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배지환은 21시즌 더블 A의 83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7푼 8리 OPS 0.772, 7홈런 20도루를 기록하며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22시즌은 마이너 최고 레벨인 트리플 A로 승격했으며 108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8푼 9리, OPS 0.792, 8홈런, 30도루를 기록했습니다. 첫 트리플 A 시즌에서 팀 내 MVP 수상과 동시에 처음으로 메이저리그에 call-up되었습니다. 배지환은 메이저리그 10경기에 출전해 타율 3할 3푼 3리, OPS 0.829, 3도루를 기록하며 아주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보냈고 다음 시즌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23시즌은 개막전부터 메이저리그에 선발 출전했고 한 시즌 111경기 동안 총 334타석의 기회를 받았으나 타율 2할 3푼 1리, OPS 0.607, 2홈런을 기록하며 저조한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볼넷 30개 없는 동안 92개의 삼진을 기록하는 등 최악의 볼삼비를 보여줬고 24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빠른 발을 보여줬지만 9번의 실패를 기록해 도루 성공률은 좋지 못했습니다. 트리플 A에서는 좋은 성적을 보여줬지만 메이저에서는 본인의 장점을 전혀 살리지 못하는 전형적인 쿼터블 수준의 성적을 보여줬기에 빅리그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공수 양면에서 모두 개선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2024 시즌은 부상과 부진으로 메이저에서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고 29경기에 출전해 타율 1할 8푼 9리, OPS 0.463을 기록하며 최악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트리플 A에서는 타율 3할 4푼 5리, OPS 0.945, 7홈런, 14도루를 기록하며 마이너에서는 더 이상 보여줄 것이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다만 마이너리그 여포라는 소리가 무색하게 메이저리그만 가면 식물 타격으로 일관되는 점은 지난 시즌과 동일하게 개선사항으로 지적되었고 이를 뛰어넘지 못하면 메이저에서의 성공은 어려울 것이라는 언론의 혹평 세례를 받았습니다. 25 시즌은 아직 개막 전이나 시범 경기에서 타율 4할 3푼 5리, 장타율 6할 9푼 6리, OPS 1.154 1홈런을 기록하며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고 시범 경기에서 팀 내 타율 1위, OPS 3위, 득점과 2루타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배지환에 대한 미국 현지 반응은 냉랭한 편입니다. 지난해까지 트리플 A 수준에서는 최고의 성적을 보여줬지만 메이저 레벨에서는 매번 안 좋은 성적을 냈던 점을 지적하며 시범 경기의 성적은 시범 경기의 성적일 뿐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외야 주전이 대부분 확정된 피츠버그에서 배지환이 제4의 외야수 및 내야 유틸리티의 역할을 맡게 될 수 있을지, 또 올 시즌은 메이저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두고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봤을 때 배지환은 메이저리그 개막 엔트리 승선이 유력해야 하나 팀에 좋은 야수들이 많아 개막전 26인 엔트리에 포함되는 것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만 지금과 같은 미친 타격을 계속 유지한다면 올 시즌 메이저에서 많은 기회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악마의 재능 강정호가 기량을 펼쳤던 피츠버그에서 또 한 명의 코리아 악마가 탄생할 수 있을지, 이번 악마는 더 이상의 사고를 치지 않고 롱런할 수 있을지 정말 예측하기가 힘든데요. 저는 뉴 악마의 재능 배지환 선수가 야구를 대하는 태도와 열정만큼은 정말 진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적응 후 성공적인 커리어를 이어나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상이 맞을 수 있게끔 이 시즌 동안 열심히 준비한 결과가 잘 나왔으면 좋겠고 올 시즌 화이팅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야구대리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야구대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